우울증과 저혈압 등을 호소한 김건희 여사는 오늘 오전 구치소에서 진료를 받은 뒤 오후 두 시 십 분쯤 구속 뒤 세 번째 조사를 받기 위해 특검 사무실로 출석했습니다. 특검팀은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한 통일교 청탁 의혹과 관련해 백여 쪽짜리 질문지를 토대로 세 시간 이십 분간 조사를 진행했는데 김 여사는 대부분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김 여사는 일 차, 이 차 조사에서도 명태균 관련 공천 개입 의혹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 질문에 대부분 진술하지 않았습니다. 특검팀은 모레 김 여사를 다시 소환할 예정입니다. 구속기한이 오는 삼십일 일 만료되는 만큼 특검팀은 열흘 안에 수사를 마무리하고 기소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. 김 여사 변호인단은 김 여사 접견 과정에서 들은 내용을 어제 외부에 공개한 신평 변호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변호인단은 선임된 변호인도 아닌 신 변호사가 특정 기자의 요청에 따라 무단으로 김 여사를 접견했다며 사건 당사자의 권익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으며 향후 재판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반발했습니다. 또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배신하지 않았다면 무한한 영광을 누렸을 거란 발언은 김 여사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닌 것이 확인됐다며 신 변호사의 명백한 여론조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에 대해 신 변호사는 김 여사 측과 다투고 싶지 않다면서도 김 여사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오십 분 동안 접견하며 자연스럽게 나온 이야기 가운데 일부를 공개한 거라고 말했습니다.
의혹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. 김 여사가 계속 답변을 거부하자 특검팀은 유경옥 씨를 모르냐 같은 단순한 질문까지 왜 거부하느냐고 묻기도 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. 김 여사는 내가 기억하는 진실 그대로 진술해도 왜곡될 수 있다는 취지로 답했다고 합니다. 건진법사 전성배 씨의 차량의 출입 기록 등 물증들이 제시돼도 김 여사는 침묵을 지킨 것으로 전해집니다.